네, 안녕하세요. 오늘 연동골목시장 안에 나와 있는 제가 능이 제키라고 합니다. 오늘 연동골목시장에 야 진짜 한가위 추석을 맞이해서 정말 특별한 축제가 있다고 해서 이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축제도 즐기시고 장도 좀 보시고 더불어서 장구의 신, 어머나 세상에 나 오늘 처음 뵈 박서진 씨가 이곳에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뵙고 제가 가능하면 꼭 인터뷰를 따내서 여러분들 안방에 연동골목시장과 함께 박서진 씨의 인터뷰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follow follow me 따라오세요. 오늘은 연동골목시장의 가장 큰 축제 중에 하나 문화예술 난장이 펼쳐지는 날인데요. 아, 그래서인지 이 시장 분위기는 어딘가 두근두근 설레는 분위기입니다. 함께 살펴보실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야, 근데 어딘가 심상치 않은 기류가 흐릅니다. 아주 대단한 사람이 오는 것 같은데 장구의 신 박서진? 장구의 신 박서진을 만나기 위해 팬클럽도 연동골목시장으로 모였습니다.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이야, 누나애들 화사하고 노랑노랑하고 너무 좋다. 한 분 한 분 만나서 오늘 누구 만나러 왔는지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서진님 팬 되신 지가 몇 년 되셨어요?
사 년 차입니다.
사 년 차.
전부 다.
박서진 열심히 응원합니다.
네, 다 밑으로 내려가시든 아니면 올라가시든 다 보내주세요.
따뜻한 화이팅!
우리 홍보대사 위촉된 가수 박서진 기업일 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진흥공단 및 부산광역시 연제구가 문화관광형 전통시장으로 지원 주청 아래 연동 골목시장의 자랑스러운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세계 바라보시고 한번 뒤에 촬영 한번 갈까요? 네.
너무 기분 좋아요. 다른 공연장보다 호응도 잘해주시고 그리고 노래도 많이 불렀거든요. 근데도 한 번도 자리를 빠지지 않으시고 끝까지 자리를 지키셔서 박수도 치고 그리고 너무.
앞으로의 각오 한마디가 또 있을 것 같아요. 남다른 각오 있을까요?
앞으로 영동 골목시장을 전국적으로 다니면서 많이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홍보대사의 임무를 지키겠습니다.
상인분들과 찾아주시는 분들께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서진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지금 장사 대박 나시겠지만 더 대박 나셔서 부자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또 박서진 불러주세요.
아, 연동 골목시장 화이팅!
화이팅!
박서진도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